오늘은 경기 북부 양주에서 뜨고 있는 프리미엄 아파트 양주 두산위브 더 퍼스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렴한 분양가에 놀라운 혜택까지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가장 큰 장점은 역시 가격인데요. 인근 백석 모아엘가의 평당 분양가가 1,529만원인 반면에 두산위브 더 퍼스트는 860만원에서 910만원으로 최대 2억 원가량 저렴합니다. 이 정도면 내 집 마련과 시세 차익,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기회겠죠? 양주 복지지구에 위치한 이 아파트는 10개 동 932세대 대단지로 세대당 1.38대의 주차 공간을 제공합니다. 전기차 충전소 66대도 마련되어 있어서 주차 걱정은 없겠네요. 그리고 지상에는 차가 없어 아이들이 안전하게 뛰어놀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각 동 사이의 거리가 최소 68m에서 최대 82m로 넉넉해서 사생활 보호는 물론 쾌적한 생활이 가능할 것으로 보이네요. 더불어 산책로와 테마가든이 단지 곳곳에 있어서 건강을 생각한 생활 환경이 조성되어 있는 것도 눈여겨볼 만합니다. 전체 932세대 중에 약 77%에 해당하는 719세대가 국민평형으로 불리는 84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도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커뮤니티 시설 또한 특화되어 있는데요. 피트니스 센터와 골프 연습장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고 특히 사우나까지 갖춘 고급 커뮤니티 시설이 눈에 띄는데요. 이 정도면 아파트 안에서 편안하게 모든 걸 해결할 수 있겠네요. 교육 환경 또한 우수합니다. 도보로 350m 이내에 초, 중, 고등학교가 모두 위치한 학세권 아파트라는 것은 큰 매력으로 다가오는데요. 향후 백석지구와 복지지구 개발에 따라 추가적으로 교육시설이 신설될 예정이기 때문에 자녀 교육을 고려한 학부모들께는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교통편으로는 현재 수도권 전철 1호선 양주역이 차량 10분 거리에 있어서 서울 진입이 용이합니다. 특히 GTX C노선이 개통되면 서울 삼성역까지 약 30분대로 도착할 수 있게 되어 출퇴근이 더욱 편리해지면서 수도권 남부 지역으로의 접근성 또한 크게 향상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여기에 광역교통망이 대폭으로 개선될 전망인데요. 서울 양주간 고속도로와 서울 연천간 고속도로 사업이 예정되어 있는 만큼 향후 경기 북부의 교통 중심지가 될 양주 두산위브 더 퍼스트 아파트입니다. 계약자 혜택으로는 옵션 중에 가장 비싼 발코니 확장 공사를 무상으로 시공해주며 안심증서까지 발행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선착순 400세대에 한정해서 시스템 에어컨 2대, 식기세척기, 광파 오븐, 환풍기, 우물 천정 시공 등 각종 혜택을 가지고 입주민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력적인 요소를 모두 갖춘 양주 두산위브 더 퍼스트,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혜택까지 챙길 수 있으니 관심 많으신 분들은 상담을 꼭 받아보세요. 빠른 분양 마감이 예상되니 서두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